얘기하는데 그 아니 그 약간 하얗고 투명한 거 있잖아요 라고 하니까 여러분 뭐라고요? 헤이즈의 하얗고 투명한 걸 먹고 싶다고요? <laughs> 아우 그냥 아니. 아 잘못 갔다. 이쪽으로 타면 안 되는데. 여기 두 개만 먹으면 되거든요. 무조건 나와요. 여기 두 개면. 이러고 절로 가요. 가는데 여기 나무까지 이렇게 하고 여기 닭을 Q 이렇게 날리면 다 잡거든요. 제가 좀 못 샀네요. 이러면 깔끔하게 템이 일 분 사십 초 때 다 나옵니다. 초반에 패시브 붙인 거 별로 안 좋은데. 얘들아 반갑다. 반가워요. 뭐가 있는데? 잡았다. 이래봤자 의미가 있나? 궁 아끼지 말걸.
질병보다 무서운 건 아집일지도 모르겠고.
들어가자. 버스야.
추락하는 운석이 있어. 확인해. 이제 아이
이런 카테가 있어? 나한테 주면 내가 캐리 해주는 거 어떻게 알고? 나 카테가 양보하는 거 거의 세 시즌만, 네 시즌만? 오 시즌 만에 처음 봐. 아, 다 먹혔네. 텔타. 자, 여러분 여기서 광고를 하나 하자면 제가 또 이번에 다니엘 강의를 한번 오픈해봤습니다. 아, 별건 아니고 그냥 일 대일 수업 같은 건데 정말 이제 낮은 가격으로 우리 다린이 여러분을 위해 여러분의 플레이를 보고 직접 피드백 해드립니다. 다니엘 장인이 되고 싶은 자는 나에게 자, 내 플레이에 확신이 없을 땐 탑빌 강의. 뒤 도는 각 내가 대체 뭘 잘못했는지 모를 땐 탑빌 강의. 아, 제비님 이거 어떡해요? 아, 제비님 뒤 도는데 상대에게 들켰어요. 아, 제비님 탱커가 저를 마크해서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 어, 제비님 상대 조합에 하트, 마이 같은 다니엘 카운터가 있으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? 아, 제비님 저희 집에 리모컨 어딨어요? 넌 뭔? 탑빌 강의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
안녕하세요. 헤이즈의 하얗고 투명한 그것을 먹고 싶어하는 제비님
여길
예?
반갑습니다.
아오, 또 뭔 소리 하는 거. 보고 싶다, 보고 싶다, 보고 싶다.
해가 있지 없다.
저는 그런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.
날 실망시키지 말도록.
아이고, 아이고, 그런데 또 씨방칼을. 아이고, 야, 아이고, 감사합니다. 아! 아! 진칼 가야 되는데. 그 씨케가 진칼이니까 똑같은 거 아닐까요? 으, 머리가, 아! 그거 상대 앞라인보다 최소 두 배는 튼튼할 듯.
쥐들은 어디 있지?
네.
말을 안 듣는 환자군. 탐색하고 야, 그들 정보를 거부하는 것 아직 멀었다. 너의 예술관을 보여주지. 꽤나
브레이크 타임이랄까나.
이곳은 끝났어. 금지구역이 늘어난다. 모래 손님을 만나. 작품이었다. 이제야 좀 손이 풀렸다.
경.
어?
내가 갈게.
무질서도 질서라는 말이지. 글쎄. 오히려
경찰 시간. 저기요.
곧 금방
을 맞추는지.
이것 또한 예술의 일부라
갔다 와.
특수 재료를 찾았어. 그걸로 강력한 아이템을 만들 수 있어.
이곳은 끝났어. 나비의 날개가 물에 젖었군.
갔다 와. 그만 불합격이야.
이번 일도 금방 끝날 거다.
꺼지면 안 되지.
금방 끝날 거다.
임무가
이것 또한 예술의 일부라 할 수 있지. 이제야 좀 손이 풀렸나. 손님들을 만나기 더 쉬워져. 곧 금방 끝날 거다. 가벼운 숨어있는 손님들을 곧 만날 수 있고 구보를 결 금방 예약.
잠시 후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될 거야.
아쉬울 것 없다. 십 년 된 손님 내 아직 기다리는 손님들이 있군. 소란스러워질 것에 대해 미리 사과하지.
안전한 곳이 몇 군데 안 남았어. 내가 위치를 알려줄 테니 이동하자.
어지럽고 불쾌하군. 잘못 들었나?
잠시 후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될 거야. 곧 있을 전투에 대비하자.
이제 곧 마지막 손님을 볼 수 있겠군.
역시 네가 해낼 줄 알았어.
조심하도록 해.
마지막 전투를 위해 최종 안전지대로 가자.
쥐가 나올 수도 있겠군. 쥐덫 설치라. 곧 금방 끝날 거다.
어디서 올라나? 밤에 싸우면 나 좋긴 한데
오래된 소리를 오랜만에 듣고 싶은데
나라는데?
얼마 남지 않았다. 곧 위험해지겠군.
아.
아, 이것 또한 예술의 일부라 할 수 있지. 나쁘지 않은 작품들이었다. 마지막 피. 어떤 잘 잘라내주지.
너도 출연할래? 같이 찍어보자.
때리. 아.
적막해졌군.
예, 세이버시처럼 좀 해봤어요, 게임.
새로운 환자를 찾으러 가볼까?
야! 아, 너 카티아지? 와, 카티아라는 딜 비비네. 아니, 여러분 제가 재밌는 썰 풀어드릴까요? 오늘 제가 그, 음, 내전을 했었거든요. 약간 상품 걸린 내전이 있어가지고 내전하고 왔었는데, 연애썰? 아니, 내전이요. 아니, 내전을 했는데 거기서 이제 상품으로 도넛을 줬거든요. 그래서 어떤 도넛을 먹고 싶어요? 라고 저한테 물어봤어요. 그래서 제가 그 크리스피 도넛이 먹고 싶다고, 그 설탕 알죠? 약간 투명한 코팅 돼 있는 거 설탕으로. 코자랑 내전. 아오, 너희들은 뭐? 네, 좋아해요. 그래서 저 크리스피 도넛이 먹고 싶어요? 라고 하니까, 아니, 라고 해야 되는데, 네, glazed 맞아요, 맞아요. 그거 말해야 되는데 내가 기억이 안 나는 거야, 갑자기. 그래서 아, 헤이즐넛이었나? 라고 그 헤이즐넛이었나? 그러니까 갑자기 사람들이 뭐라고요? 재민님 뭐 먹고 싶어요? 라고 물어봤는데 헤이즐을 먹고 싶다고요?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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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게 아니라 그게 아니라 하면서 얘기하는데 그 아니 그 약간 하얗고 투명한 거 있잖아요 라고 하니까 여러분 뭐라고요? 헤이즈의 하얗고 투명한 걸 먹고 싶다고요? <laughs> 아니, 아우 그냥 아니 아우 그냥 예, 그렇게 오늘 봉변을 당했던 일이 있었는데, 저 아까 전에 십 앙카 후원해주신 분이 얘기한 게 그 얘기거든요. <laughs> 재민이 저는 아니 아니 헤이 헤이 그거 아니야. 뭘 오빠야, 내가 뭐 했다고. 재민하고 너의 소원 이루어지길 바랄게. 뭘 하셨길래 오빠가 생기신 거예요?
선사하는 것이야말로 진.
나 아무것도 안 했어, 그냥 억울해.
마스터즈에서 제빌님 만났는데 제빌님 계시면 헤이즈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
네? 아니, 아니, 아니 그렇게 말하면 사람들이 오해하잖아.
유유.
아니 저 사람 그냥 만나서 딱 보자마자 어 다니엘이 잘할 것처럼 생기셨나요? 라고 했는데 그냥 걔 욕이잖아 그거. 역시 알파멜들 다니엘이면 잘생긴 거 아닌가요? 역시 알파멜 무슨 유지라는 탑재빌 멋지다. 아우 이 사람들 다 추방시킬 수 없고 그냥.